안녕 친구들, 내 이름은 소리. 들어보겠니 내가 하는 소리. 천사들이 방긋 웃음 짓는 소리, 하늘나라 편지 전해주는 소리. 안녕 친구들, 궁금하지? 아니. 너에게 들려줄 하늘의 소리. 그건 너를 향한 하나님 사랑, 너를 부르는 소리.
아유, 배고파. 누나, 먹을 거 없어? 초비야. 방금 전까지 간식 먹었잖아. 아까는 밥도 두 그릇이나 먹고. 요즘 우리 초비가 자꾸 배가 고픈 걸 보니까 쑥쑥 크려나 본데? 응? 자꾸 배가 고프면 쑥쑥 크는 거야? 아무래도 많이 먹으면 많이 크지 않을까? 우리는 쑥쑥 자라나는 어린이잖아. 에휴, 그나저나 먹을 거나 많이 있으면 좋겠다. 왜 성경에 보면 먹을 게 자꾸 늘어나는 거 그거 있잖아. 아, 오병이어의 기적 말하는 거지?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수많은 사람들을 배부르게 먹이셨던 이야기 말이야. 맞아, 누나. 초비도 먹을 게 마구마구 늘어났으면 좋겠어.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여주신 건 그런 의미가 아닐 텐데. 아, 그러고 보니 초비야, 예수님께서 왜 이런 기적을 우리에게 보여주셨는지 궁금하지 않아? 어? 그러고 보니 예수님은 왜 이런 기적을 보여주신 거야? 그야 누나도 모르지. 하지만 해피베어 피어 목사님이라면 그 답을 알고 있지 않을까? 우리 얼른 바이블랜드에 가서 목사님께 물어보자. 네, 우리 친구들도 오병이어의 기적에 담긴 예수님의 마음이 무엇인지 너무너무 궁금하다고요? 좋아요. 그럼 우리 함께 해피베어 피어 목사님의 말씀을 들으러 바이블랜드로 떠나보도록 해요. 다 함께 두 눈 크게 뜨고 두 귀 쫑긋 열고 피어 목사님을 불러볼까요? 하나, 둘, 셋! 피어 목사님!
예쁜 꽃이 한들한들 찬양해, 주님 사랑 속삭이며 찬양해. 파랑새도 노랑새도 찬양합니다. 하나님은 사랑 노래합니다. 노랑 흰나비도 춤추며 하나님은 사랑이라 노래해. 꿀을 따는 아가벌도 노래하지요. 하나님은 사랑 노래하지요.
호프채널 어린이 친구들 안녕하세요. 해피베어 티어 목사입니다.
안녕하세요, 목사님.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들려주실지 너무 궁금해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병이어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우리 친구들은 오병이어 사건이 무엇인지 알고 있나요?
오병이어요? 물고기 2마리와 떡 5개로 수많은 사람들을 먹이신 기적 말씀하시는 거죠? 소리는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예수님의 기적도 놀라웠지만 아낌없이 나의 도시락을 예수님께 드렸던 어린 아이의 믿음을 닮고 싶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랬군요. 아마 우리 호프채널 어린이 친구들이라면 떡 5개와 물고기 한 두어 마리 이 이야기를 잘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오병이어의 기적은 사복음서에 모두 등장하거든요. 십자가와 부활 사건을 제외하고 사복음서에서 모두 나오는 기적은 오병이어가 유일합니다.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에 모두 기록된 기적이라고요? 정말 놀라운데요. 그러면 목사님, 이 오병이어라는 기적은 정말 중요한 사건이겠네요. 사복음서에 모두 등장했잖아요.
맞습니다. 정말 중요한 이야기예요. 하지만 그만큼 오해를 많이 받는 이야기도 드뭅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 이야기를 예수님께서 물질로 내려주시는 축복과 연결지어서 설교하곤 합니다. 그러나 오병이어의 진짜 의미는 그와 좀 많이 다릅니다. 이를 정확하게 알려준 책이 바로 요한복음입니다. 요한복음에는 공관복음서, 그러니까 마태, 마가, 누가 이 세 책에 없는 오병이어 다음 날의 사건을 소개하는데 이때에 예수님이 오병이어의 진짜 의미를 설명해 주십니다. 그럼 어떤 의미인지 한번 살펴볼까요?
오병이어의 참 의미라고요? 목사님, 예수님이 보여주신 기적은 어떤 의미가 있었던 거예요? 얼른 들려주세요.
요한복음은 배를 타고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가신 예수님을 큰 무리가 따라왔다고 기록합니다. 사실 이것은 마가복음과 마태복음에도 등장합니다. 그리고 누가복음은 사람들이 모인 장소가 벳새다였다라고 정확히 알려줍니다.
그리고 그곳은 잔디가 많았고 모인 자의 수가 한 5,000명쯤 되었고 12바구니 정도의 음식이 남았다는 기록도 있죠. 이것 역시 요한복음에 등장합니다. 다만 이 큰 무리가 식사를 걱정하는 대목에서 공관복음서가 걱정하는 인물을 제자들이라고만 이야기한 것에 반해 요한복음은 빌립과 안드레라고 정확하게 이름을 밝힙니다.
목사님, 요한복음의 내용이 조금 다른 이유는 무엇인가요?
아마 이것 때문 아닐까요? 예를 들면 빌립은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200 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안드레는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흔히 안드레를 더 모범적이고 적극적인 그리스도인으로 보기도 하지요. 하지만 안드레 역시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라고 말한 기록이 있습니다. 그러니 두 제자 사이에는 큰 믿음의 차이가 있다고 보기는 힘들어요. 다만 요한복음이 떡과 물고기가 본래 한 어린이의 것이었다고 밝힌 부분을 짚고 넘어갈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기적의 씨앗이 된 떡과 물고기가 이름 모를 어린 아이의 작은 드림으로 시작되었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요한복음은 어린 아이의 믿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싶었던 걸까요?
대부분 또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요한복음은 공관복음서와 달리 어린이에 대해서 그렇게 큰 관심을 보이지 않고 있어요. 따라서 이 말씀은 어린이라고 하는 한 인물을 조명하기보다 작게 드리는 것, 여기에 강조점이 있습니다. 아이는 자기가 드린 것에서 이런 큰 기적이 일어날 것이라고는 전혀 생각하지 못했을 겁니다. 그럼에도 작은 것이지만 아낌없이 드리려고 했던 그 마음이 무척 아름답죠. 요한복음이 창조주로 소개하는 예수님, 이 예수님은 무에서 얼마든지 기적적으로 새 것을 만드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아이의 작은 드림을 기꺼이 사용하신 것은 예수님께 드리는 우리의 작은 드림과 작은 헌신이 언제라도 거대한 기적을 일으킬 수 있는 씨앗이 될 수 있다. 이걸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아, 그러니까 요한복음이 말하는 오병이어의 진짜 의미는 작은 드림이라는 거네요. 우리의 작은 드림과 헌신이 예수님의 능력과 만났을 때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게 된다는 거죠?
맞습니다. 하지만 이것 역시도 오병이어 사건의 핵심을 이야기하는 것 아닙니다. 앞서 말했지만 오병이어는 기적 자체보다 그 다음 날에 있었던 예수님의 설교 장면에서 오병이어가 어떤 의미였는지 그 진짜 의미가 나타나게 됩니다. 오병이어 기적이 일어나자마자 일대에 난리가 납니다. 발 없는 말이 천리를 간다고 5,000명이 배불리 먹었으니 이 소문은 밤사이에 갈릴리 호수 전역을 뒤덮었습니다. 그래서 다음 날 무리는 열심히 예수님을 찾기 시작합니다. 그들은 전날 오병이어 기적 현장에 다시 한번 몰려갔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과 제자들이 없어진 것을 보고 배를 타고 예수님을 찾으러 이곳저곳 다니기 시작합니다. 마침내 가버나움에서 예수님을 만나자 그들은 랍비여 언제 여기 오셨습니까? 라고 굉장히 반가워합니다. 생각해 보세요. 매일 끼니를 걱정해야 하는 가난한 사람들에게 오병이어의 기적은 얼마나 큰 복음, 좋은 소식이었을까요? 예수님을 찾는 무리의 열정은 어쩌면 너무나 당연해 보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찾아온 무리들에게 싸늘한 태도로 말씀하십니다.
네? 예수님을 일부러 찾아온 사람들에게 싸늘한 태도를 보이셨다고요? 목사님, 예수님께서는 왜 사람들에게 싸늘하게 말씀하셨던 거예요? 일부러 찾아온 사람들에게 보여주신 예수님의 모습이 좀 이해가 되지 않아요.
아마 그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성경절에 있는 내용을 한번 자세히 들어볼까요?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은 오병이어의 기적이 떡을 먹고 배부른 것과는 사실 큰 상관이 없다는 뜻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표적에 담긴 뜻을 설명하기 시작하십니다. 뭐라고 설명하셨는지 우리 함께 요한복음 6장 27절을 읽어볼까요? 시작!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목사님, 썩을 양식은 무엇이고 영생하는 양식은 무엇을 의미하는 거예요? 잘 모르겠어요. 알려주세요.
썩을 양식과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두고 차이점을 보여주고 싶었던 것 같아요. 썩을 양식은 여러분의 배를 채우는 거예요. 배가 부르게 되는 세상에 있는 먹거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오병이어는 썩을 양식과 다른 또 다른 의미가 있어요. 바로 여기서 요한복음 특유의 영적인 의미가 발생하게 됩니다.
몸을 위에 있는 양식은 말 그대로 먹고 난 다음엔 썩게 되는 것들이죠. 잠깐 배부르게 되어도 다시 배가 고파집니다. 위장은 그 무엇으로도 완전히 채우지 못하잖아요. 세상의 모든 음식은 그저 인간을 그렇게 다 채우지 못하는, 썩게 하는 먹거리일 뿐이다 라는 걸 이야기해 줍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은 살아가기 위해서 먹습니다. 그리고 이를 위해서 평생의 시간을 바칩니다. 하지만 아무리 먹어도 끝내 우리는 죽습니다. 심지어 예수님은 이스라엘이 모세와 함께 광야에서 먹은 만나조차도 사실은 썩을 양식이었다고 이야기하십니다. 요한복음 6장 49절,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도 죽었거니와. 예수님은 새로운 양식, 즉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앞에 있는 이 썩을 양식과 대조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인간을 영원히 살게 해주는 이 양식은 참으로 생명을 주는 먹거리입니다. 사람을 썩게 하는 양식이 아니라 생명의 양식을 위해서 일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 그러니까 우리가 평소에 먹는 음식은 썩어져 없어질 음식이라는 거네요. 요한복음은 그런 음식 말고 우리를 영원히 살게 해줄 양식을 소개해주고 있고요. 목사님, 그러면 요한복음이 말해주는 참 생명의 양식은 무엇인가요? 함께 생각해 볼까요? 우리를 영원히 살게 할 생명의 양식. 요한복음이 말하는 생명의 양식은 무엇일까요? 힌트, 요한복음 6장 35절을 읽어보세요. 정답, 예수님.
예수님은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참 떡을 주시나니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말을 들은 사람들은 주여 이 떡을 항상 우리에게 주소서라고 간절하게 부탁합니다. 여기에서 오병이어의 기적은 어쩌면 사마리아 여인의 이야기와도 맞물리는 것 같아요.
사마리아 여인이라고 하면 한낮에 우물가에서 예수님을 만났던 여인을 말씀하시는 거죠? 목사님, 오병이어의 사건과 사마리아 여인은 어떤 관계가 있는 거예요?
사마리아 여인은요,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라는 예수님의 말씀에 주여 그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도 않고 또 여기 물 길러 오지도 않게 하옵소서라고 간절하게 부탁합니다. 앞에 있는 이야기와 비슷하죠? 어쩌면 니고데모의 이야기와도 비슷하지 않을까요? 영원히 목마르지 않음, 영원히 배고프지 않음은 결국 인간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것에 대한 이야기이기 때문이에요. 그냥 문을 열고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배고프지 않은 상태가 되는 것, 목마르지 않은 상태가 되는 것을 요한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 것으로 설명합니다. 예수님은 니고데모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만, 다시 태어나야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고 하셨고, 사마리아 여인에게는 내가 주는 물을 마셔야 한다고 말씀하셨고, 지금 이 무리, 오병이어의 무리에게는 하나님이 주시는 참떡을 먹어야 한다고 가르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영원히 배고프지 않는 방법을 찾기 위해 온 사람들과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방법을 알고 싶어하는 사마리아인의 여인의 질문은 결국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방법을 물어보았던 니고데모의 질문과 또 같은 의미였군요. 요한복음은 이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싶었던 거고요.
맞습니다. 소리가 너무나 잘 요약해 주었어요. 사실 세 가지 이야기는 한 가지의 이야기를 나타내는 것 같아요. 인간이 성령으로 거듭나는 것은 곧 생명수 되시는 예수님을 마시는 것, 그리고 이것은 생명 양식이 되시는 예수님을 먹는 것입니다. 성령은 오직 예수님에 대해서 증거하십니다. 성령으로 거듭난 자는 예수님의 길을 가는 사람입니다. 생명수 역시 예수님의 말씀이거든요. 이 물을 마시는 사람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따르는 사람에 대한 은유적인 표현이 되겠죠. 생명의 양식 역시 예수님을 의미해요. 주님은 오병이어 기적, 그리고 그 무리들에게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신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이 생명의 떡은 바로 십자가에서 사람들을 위해 아낌없이 자기의 생명을 내어주신 예수님, 그분의 살과 피를 의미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 그리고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다라는 말씀을 이어서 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요, 목사님, 니고데모와 사마리아 여인 그리고 오병이어의 기적을 경험했던 많은 사람들은 생명이신 예수님을 선택하고 구원을 얻었나요?
아쉽게도 그렇지 않았습니다. 여기에서 세 사건은 각자 다른 결론을 보여주거든요. 니고데모는 나중에 기회가 되면 살펴보겠지만 결국 천천히 변화를 통해 거듭남에 이르게 됩니다. 그와 반대로 사마리아 여인은 즉각적으로 그 자리에서 마음을 바꾸고요. 곧바로 예수님을 전하는 복음 전도자가 됩니다. 하지만 오늘 이야기에 등장하는 오병이어의 무리들은 이 말씀을 이해하지도 못하고 대부분 예수님을 떠나버렸습니다. 요한복음은 유대인들이 서로 다투어 이르되 이 사람이 어찌 능히 자기 살을 우리에게 주어 먹게 하겠느냐라고 말하는 장면을 그대로 보도합니다. 또한 제자 중 여럿이 듣고 이 말씀은 어렵도다 누가 들을 수 있느냐라고 수근수근 거리는 장면도 보여주죠. 결국 그때부터 그의 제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게 되었다라는 장면도 등장하게 됩니다. 이는 생명의 말씀 앞에서 사람들의 반응이 꼭 같을 수 없음을 나타냅니다. 이렇게 저렇게 갈라질 수 있는 것이죠. 공관복음서에서 말씀하신 씨 뿌리는 비유에서처럼 말입니다.
예수님이 바로 앞에서 내가 영원한 생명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그것을 받아들이는 사람들의 반응은 모두 달랐다니 정말 놀라운 결과예요. 소리도 예수님의 음성을 들었을 때 많은 무리들처럼 예수님의 말씀을 오해하고 거절하지는 않았나 반성하게 되었어요.
사실 저도 우리 친구들과 나눌 말씀을 준비하면서 같은 생각을 해보았던 것 같아요. 오늘 이야기는 사실 결론적으로 오병이어의 기적은 인간의 육체를 배불리는 것과 아무 상관이 없다. 물질적 축복과는 아무 상관이 없다. 작은 헌신과는 그렇게 큰 상관이 없다. 라는 걸 들려주는 것 같아요. 오히려 십자가에 못 박히실 예수님의 살과 피를 통해 사람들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시겠다는 약속을 모두 앞에 드러내놓았습니다. 이 의미를 알아채는 사람이 복되겠죠? 정말로 이것을 알아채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일하는 사람이 축복이 있다라고 요한은 이야기합니다. 성경은 우리 호프채널 어린이들을 그 현장으로 초청합니다. 배부르게 하는 양식을 준 기적에만 매달리지 말고요. 예수님이 보여주셨던 표적을 마음에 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표적을 품는다는 것은 바로 예수님의 마음을 알아채는 것, 예수님과 꼭 같은 정신으로 살아가는 것이겠죠. 우리 친구들이 그런 삶을 살게 되기를 축복하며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안녕!
안녕!
자비하신 주님,
자비하신 주님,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하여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하여
예수님의 마음을
예수님의 마음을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과 하나 되어
예수님과 하나 되어
살아내는 친구들이 되도록
살아내는 친구들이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친구들, 오늘 목사님의 말씀 잘 들었어요? 소리는 물고기 2마리와 떡 5개로 많은 사람들을 배불리 먹이셨던 사건에 이렇게 커다란 예수님의 마음이 담겨져 있는지 오늘에야 알게 됐어요. 그리고 니고데모와 사마리아의 여인의 이야기를 통해서도 말이에요. 어때요, 친구들? 우리 친구들은 영원한 생명 되시는 예수님을 받아들이고 마음에 품으면서 살고 있나요? 소리는 사실 오병이어 기적에 나왔던 많은 사람들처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영원한 생명의 양식보다는 당장 눈앞에 내 처지에 더 관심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영원한 생명을 소리에게 알려주고 싶어 하시는 예수님의 마음을 오해하고 늘 눈앞의 이익을 위해서만 예수님을 거절한 적이 얼마나 많았나 반성하게 되네요. 그래서 소리는 이제부터라도 소리를 사랑하시고 위하시는 예수님의 음성을 올바로 귀담아 들으려고 해요. 그래서 예수님을 언제나 마음에 품는 소리가 될 거예요. 네? 우리 친구들도 꼭 그렇게 할 거라고요? 역시 우리 호프채널 어린이 친구들이라면 그럴 줄 알았어요. 좋아요. 그럼 우리 모두 예수님과 하나 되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호프채널 어린이 친구들이 되어보아요. 자, 그러면 오늘도 목사님의 말씀을 복습하는 시간 가져볼까요? 오늘의 퀴즈는 바로바로 요한복음이 말하고 있는 생명의 양식은 무엇일까요? 정답을 아는 친구는 설교노트에 꼭꼭 적어서 카카오톡 채널 호프채널 어린이예배로 보내주세요. 이번에는 7번째로 정답을 보내준 친구에게 선물을 줄게요. 자, 그러면 오늘도 우리를 행복하게 해주는 주문 함께 부르면서 맞춰보도록 할까요? 예수님 안에서 매일매일 행복하게 해피니스. 안녕!
그건 너를 향한 하나님 사랑, 너를 부르는 소리.
설교노트 소개는 애니가 해줄게요. SRC 재활센터 교회 우은일 친구가 설교노트 보내주었어요. 퀴즈의 정답도 맞춰주고 주제 성구도 열심히 적어주었어요. 예수님 앞에서 잠시 쉬고 봐야 할 것을 놓치지 않고 바라볼 줄 아는 은율 친구가 되길 바라요. 설교노트 보내줘서 고마워요. 원주중앙교회 임재아 친구가 설교노트 보내주었어요. 예수님께서 쉬시면서 기도하고 계신 모습을 그림으로 색칠해 주었네요. 하늘에서 내려오는 예쁜 하트들이 평안을 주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 같아요. 멋진 그림 보내줘서 고마워요. 태안하늘샘교회 장엘리, 장이야 친구들이 설교노트 보내주었어요. 예수님을 따르고 싶지만 어려워하는 우리를 위해 참된 쉼을 가르쳐주시는 예수님의 놀라운 가르침을 잘 배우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설교노트 보내줘서 고마워요. 강남하늘빛교회 한서연, 한우석 친구들이 설교노트 보내주었어요. 이번 퀴즈의 정답자는 한우석 친구예요. 너무 축하해요. 우리 친구들이 꾸준히 보내주는 설교노트 덕분에 애니는 너무 행복하답니다. 앞으로도 호프채널 어린이예배 많이 사랑해주세요. 진주중앙교회 박주원 친구가 설교노트 보내주었어요. 예수님과 더 가까이 묵상하며 쉬고 싶다는 다짐을 적어주었군요. 멋진 다짐이 꼭 이루어져서 예수님을 따르는 참된 제자가 되길 바랄게요. 설교노트 보내줘서 고마워요. 대성 숲사랑교회 설희경, 설경성 친구들이 설교노트 보내주었어요. 주제 성구와 퀴즈의 정답도 열심히 맞춰주었군요. 열심히 설교노트를 써주는 우리 친구들을 보며 예수님께서 뿌듯해하실 것 같아요. 멋진 설교노트 보내줘서 고마워요. 가평교회 신세연, 최아의 친구들이 설교노트 보내주었어요. 우리 친구들은 그림을 멋지게 색칠해서 보내주었군요. 기도하고 계신 예수님의 모습이 정말 편안해 보이네요. 멋진 그림 색칠해서 보내줘서 너무 고마워요. 시온상분교회 차윤아, 차윤우 친구들이 설교노트 보내주었어요. 차윤아 친구는 쉼은 약이라는 것을 배웠대요. 우리에게 진짜 쉼이 무엇인지 가르쳐주신 예수님께 감사한 것 같아요. 차윤우 친구는 퀴즈의 정답을 그림으로 표현해 주었네요. 기발한데요? 멋진 설교노트 보내줘서 고마워요.
서울중앙교회 이서현, 박소윤 친구가 설교노트 보내주었어요. 알록달록 예쁘게 설교노트를 꾸며준 이서현 친구와 가르침에 따라 쉬겠다는 다짐을 적어준 박소윤 친구예요. 말씀 따라 순종하는 우리 친구들 되길 바라요. 설교노트 보내줘서 고마워요. 유구전원교회 김하은, 신동왕, 김희담 친구들이 설교노트 보내주었어요. 조용한 곳에서 예수님을 깊이 묵상함으로 예수님을 만나는 경험을 하고 싶다고 적어주었네요. 그 바람을 꼭 이루었으면 좋겠네요. 매주 열심히 설교노트 보내줘서 고마워요. 밀락교회 조수연, 신하나 친구들이 설교노트 보내주었어요. 조수연 친구는 참된 쉼을 가르쳐주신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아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싶대요. 신하나 친구는 예수님을 만나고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고 싶다고 적어주었어요. 멋진 다짐과 바람들을 적어서 보내준 우리 친구들 너무 고마워요. 신도안교회 유비아 친구가 설교노트 보내주었네요. 예쁘게 꾸며진 설교노트를 보니까 기분이 좋아지는데요. 예쁜 나비들과 꽃들, 그리고 무지개가 떠있는 동산에 있는 기분이에요. 멋진 설교노트 보내줘서 너무 고마워요. 설교노트는 화요일까지 보내주세요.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